안녕하세요, 워킹맨입니다. 오늘은 와이프와 함께 족발 먹으러 가는 길입니다. 예, 들어왔습니다. 먹자. <laughs>
주문하자.
주문은 요거 3대 족발, 서울 3대 족발에다가 오랜만에 막걸리를 먹어보겠습니다. 오늘 족발에 막걸리를 맛있게 먹겠습니다.
우와. 섞어, 섞어? 아니 그냥 하나 그냥 먹을까?
응?
섞어?
첫 잔만.
첫 잔만 그냥 먹을까? 지금 오랜만에 족발 드릴게요.
오, 족발 나왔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와,
와, 드디어 족발이 나왔습니다. 서울 3대 족발이라는데 청라에 이렇게 맛있는 족발집이 생겨가지고 고구마도 나오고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고구마까지 나오네.
와, 진짜 맛있겠다.
먹자.
짠.
짠.
와. 아, 막걸리 맛있네.
맛있다.
오늘은 특별하게 생소성주라고, 이게 인천 막걸리인가?
야, 인천이야, 여기.
인천 생소성주라고, 인천 막걸리입니다.
여기 써 있는데. <laughs> 먹자.
인천에서만 먹을 수 있는.
된장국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다.
맛있어. 여기 진짜 맛있네.
음.
매콤하고 새콤한 맛이 다 잘 나와.
음.
이 집 막걸리, 이것만 먹어도 막걸리가 진짜 맛있네. 맛있어. 진짜 맛있어. 두 개 싸 먹어야지. 우리 여기 오면서 뛰어왔잖아.
음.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 배추에 쌌습니다.
너무 맛있어.
맛있어.
먹어봤어.
이거 맛있어. 이게 진짜 최고다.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어. 아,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네. 진짜 맛있네.
썩어 이제.
어때?
안 먹어? 음,
이 맛이지. 이게 진짜 최고야.
힘줄.
힘줄이야? 오빠 막국수 왜 이렇게 맛있지 이거?
맛있으니까.
음, 음,
아,
매워?
맛있어.
음, 이게 앞다리살 같아.
아, 내가 그냥 먹어.
이게 족발도 앞다리가 있고 뒷다리가 있거든.
모르겠어.
암돼지 앞발이 진짜 맛있대.
음.
근데 그거 같아. 엄청 부드러워.
그럼 보통 앞다리 다 귀여워?
음, 암돼지 앞발. 근데 여긴 또 한돈이야, 한돈. 와, 진짜 맛있다. 이렇게. 진짜 맛있어. 아, 청라에서 족발은 여기 제일 맛있다, 진짜.
음, 맞아.
음. 우리 맨날 족발 먹으면은 이 족발 밑에 뼈 따고 이만큼 있잖아. 그 위에 살만 있는데 맑은 소자리 시켰는데도 충분히 진짜 너무 맛있어.
어, 우리만 먹어도 배불러.
양도 많고.
보통 족발에서 족발이랑 막국수는 제일 어울려?
그치.
삼겹살은 냉면,
삼겹살은 냉면, 족발은 막국수.
쫄면은
쫄면? 쫄면은 분식.
그냥 분식, 모밀,
음. 모밀은 일본 음식. 마지막 상입니다.
고추 안 먹어?
고추 매워.
마지막 싹.
짠.
다 먹었다.
잘 먹었다.
와, 이렇게 해서 오늘도 족발 다 먹고 반찬까지 다 먹고 와이프는 족발 뼈까지 다 발라 먹었습니다. <laughs>
배부르게 잘 먹었어.
오늘 진짜 청라족보 여기 진짜 맛있네. 와, 야, 다음에는 오징어 무침에다가 먹자. 와, 진짜 배부르네.
아, 배 터진 것 같아.
오랜만에 족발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 진짜.
아, 내가 먹어본 족발 중에 여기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오빠도 족발 좋아해가지고 서울 논현동의 리북집이랑 뭐 여러 군데 많이 먹어보고 또 청라에서도 맛집 검색하고 먹어봤잖아.
응, 응, 응,
우리 막 포장도 하고 여보 친구들 놀러 왔을 때도 족발 먹고.
아, 아, 아. 응,
그런데 이 집이 제일 맛있어.
응. 운동해야 돼.
오늘 또 저녁을 너무 맛있게 푸짐하게 먹어서 헬스장 가서 운동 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다음에 또 만나요.
또 만나요.
<laughs>